전북 지역 코로나십구 일일 확진자 수가 이천 명을 넘어섰습니다. 오미크론 하위 변이인 비에이오가 확산세를 부추긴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정읍시가 서남상공회의소 회관 신축 비용을 지원하기로 하면서 논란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지난해 정읍시의회 심의 통과 과정도 뒤늦게 논란입니다. 전북 지역에서 전기차 충전시설 설치가 늘어나 이용자의 편의가 개선될 전망입니다. 전북도는 전기차 충전시설 설치 의무화 조례를 개정 공포했습니다. 전북도 기념물인 고창 반암리 청자 유지에서 벽돌 가마가 추가로 발견됐습니다. 고창군은 초기 청자 생산의 중심지였음을 재확인한 것으로 평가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티비 전북뉴스입니다.
정읍시가 정읍과 김제, 부안, 고창 지역 상공업계를 대표하는 서남상공회의소 회관 신축 비용을 지원하기로 하면서 논란인데요.
이 예산이 지난해 시의회에서 어떻게 통과된 것인지, 이견은 없었던 건지 정명기 기자가 들여다봤습니다.
전북 서남상공회의소가 지난해 구월 정읍시에 낸 보조금 신청서입니다. 회관을 옮겨 새로 짓는 데 드는 설계비와 공사비 보조금은 이십오억 원. 부지 매입과 시민정보 활용방, 국가검정시험장 설치 비용 십억 원은 스스로 부담하겠다고 적혀 있습니다. 정읍시는 보조금 칠십 퍼센트를 지원하면서 자부담금에 속한 부지 매입도 처리해줬습니다. 시 소유 땅을 삼십육 년 된 서남상의 회관 건물, 땅과 맞교환한 겁니다. 인근에 정읍역과 대형마트가 자리 잡고 아파트 건설 문의가 있는 일반 상업지역 땅 오백사십오 제곱미터를 평당 백팔십만 원대에 넘겼습니다.
싼 곳은 한 육백, 오백. 오히려 발전 가능성이 많은 지역이에요, 지금.
해당 예산이 편성되기 전 시의회에서 이견은 없었을까?
내시 확정도 안 하고 사업비를 요구한 사람들이 어디 있어? 그리고 우리 시에서 예산 편성해주면 나머지 도비 주겠다?
당시 서남상의가 보조금 신청서에 작성한 신축 예정 부지가 아닌 지금의 부지로 바꾸려 한다는 걸 어찌된 일인지 시의원이 먼저 파악하고 있습니다.
건설과에 우리 시유지가 있었던 부분은 거기다 하는 거잖아요. 모르세요? 예산을 세워놓고 모른다고 하면 어떡해?
서남상의 측 자부담금은 어떻게 마련되는 것인지도 궁금해합니다.
자부담을 어느 돈으로 하는 건지. 왜냐하면 우리가 세금으로 지어주고 나면 새로운 그 건물도 십 년 후면 상공회의소 건물이 되니까요.
그 자부담 십억 원을 너희들 어떻게 할래? 어디서 낼래? 뭐 십시일반 거둘래? 그것까지는 판단하기 힘들죠.
예, 거기서, 거기서 핵심.
해당 상임위에서 삭감됐던 예산은 다시 예산결산특별위원회에서 살아나 올해 예산에 반영됐습니다.
도의원들 그 사람들이 받아온다고 이 얘기를 분명히 했고, 해결위원장이 살려줘, 살려주자 해갖고 다 살려주고 살는 것인데.
정읍시는 서남상의회관 신축부지 변경에 따른 행정 절차를 마무리한 뒤 정확한 사업계획서를 마련할 방침입니다. 헬로티비 뉴스 정명규입니다.
전북 지역 코로나십구 일일 확진자 수가 이천 명을 넘어섰습니다. 전북 지역에서 지난 십팔 일 이천구십오 명이 코로나십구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지역별로는 전주 천백이십사 명, 정읍 칠십일 명, 김제 육십오 명, 남원 오십팔 명 등입니다. 오미크론 하위 변이인 비에이오가 확산세를 부추긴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다음 달 이 일부터 육 일 동안 열릴 예정이었던 새만금 프레 잼버리가 취소됐습니다. 이공이삼 새만금 세계 스카우트 잼버리 조직위원회는 코로나십구 확산세를 감안해 제십오 회 한국 잼버리 겸 프레 잼버리를 취소하기로 했다고 밝혔습니다. 앞서 열린 관계기관 회의에서는 질병관리청으로부터 야영객 집단 감염 발생 가능성이 높고 마스크를 상시 착용할 경우 열사병 등 건강과 안전에 대한 우려가 제기됐다고 덧붙였습니다. 또 감염을 우려한 청소년과 학부모가 행사 직전에 참가 신청을 철회할 경우 정상적인 행사 진행이 어려울 수도 있다는 점도 지적됐다고 밝혔습니다.
그래서 사전 점검을 받을 계획이고 또 거기에서 소규모 어, 파일럿 형식의 그런 잼버리라도 추진해서 거기에서 충분한 어, 여건들에 대한 자료 데이터를 수집해 나가는 그런 보완적인 행위들을 앞으로 준비 조직위와 협의해서 준비하겠습니다.
무더운 날씨에 휴가철이 이어지면서 해수욕장을 찾아 물놀이 즐기시는 분들 많으신데요. 하지만 최근 바다의 불청객으로 불리는 이안류 발생이 늘면서 주의하셔야 합니다. 급작스럽게 이안류를 만나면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지 김한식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바다 위에 수십 명의 사람들이 떠 있고 일일구 수상구조대원들이 긴급 출동합니다. 백사장에는 시민들이 안타까운 마음으로 구조활동을 지켜봅니다. 지난 이천십칠 년 칠월 해운대 해수욕장에서 발생한 이안류 상황입니다. 물놀이 중이던 수십 명의 사람들이 빨려가듯 바다 쪽으로 떠내려갔다 모두 구조됐습니다. 해안으로 넓게 밀려온 파도가 좁게 모여 급속하게 빠져나가는 현상인 이안류.
물살의 흐름은 일반인이 상상하기 힘들 정도입니다.
초당 이에서 삼 미터 거리를 이동하게 되고 최대 멀리 밀려나갈 겨-, 멀리 밀려나갈 경우에는 이백 미터까지도 사람을 밀어낼 수 있습니다.
물놀이 도중 실제 이안류가 발생해 바다에 떠밀려 갔을 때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지 제가 직접 체험해 보겠습니다. 빠른 물살에 휩쓸려 해안에서 바다 쪽으로 순식간에 떠밀려옵니다. 불과 몇 초 만에 끌려온 거리는 백 미터가량. 저는 지금 이안류가 발생해 바다에 밀려왔다는 가정하에 수심이 깊은 곳까지 와 있는데요. 제 발에 땅이 닿지 않아 굉장히 지금, 어, 불안하고 공포스러운 상황입니다. 이안류를 만나면 물살을 거슬러 올라가거나 무리하게 빠져나가려는 행동은 금물입니다. 오히려 체력이 떨어져 구조대원이 올 때까지 버티기 힘들어지기 때문입니다.
이안류가 발생하게 되면 일단 당황하지 않고 그 튜브 같은 거를 놓치지 않고 잡고 있는 게 최고 중요하고요. 그리고 수영이 가능하신 분은 이안류가 발생하는 좌우측 공간으로 해가지고 대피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전문가들은 만약의 상황을 대비해 튜브나 구명조끼를 입고 물에 들어갈 것을 당부하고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김한식입니다.
전북도 기념물인 고창 반암리 청자 요지에서 청자의 도입과 기술 변화를 엿볼 수 있는 벽돌가마가 추가 발견됐습니다. 고창군은 반암리 청자요지 이 차 발굴조사에서 새로운 벽돌가마 한 기와 진흙가마 다섯 기, 건물지, 공방지 등이 추가로 확인됐다고 밝혔습니다. 고창군은 반암리 청자요지가 초기 청자 생산의 중심지였음을 재확인한 것으로 볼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가장 이른 시기에 청자를 생산한 다양한 복합시설이 확인되어서 체계적인 유적 보존 방안을 마련을 하고 국가 사적 승격을 적극적으로 추진하도록 하겠습니다.
별거 중인 아내를 강제로 차에 태운 혐의로 경찰 추적을 받던 사십 대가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 정읍경찰서에 따르면 지난 십팔 일 오후 두 시쯤 A씨의 지인으로부터 그와 연락이 되지 않는다는 신고가 접수됐습니다. 경찰은 B씨가 A씨의 가게 인근으로 와 그를 강제로 승용차에 태운 사실을 확인했습니다. 추적에 나선 경찰은 네 시간여 만에 고창군 성내면의 한 야산에서 B씨의 차량과 A씨를 발견했습니다. A씨는 크게 다친 곳은 없었으나 사라졌던 B씨는 십구 일 오전 열 시쯤 야산에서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
전북 지역에서 전기차 충전시설 설치가 늘어나 이용자의 편의가 개선될 전망입니다. 전북도는 전기차 충전시설 설치 의무화 등을 담은 전북도 환경친화적 자동차의 보급 및 이용 활성화를 위한 조례를 개정 공포했다고 십구 일 밝혔습니다. 이번 조례에 따라 전북 지역 내 충전시설 설치 대상이 확대됩니다. 아파트 등 공동주택은 오백 세대 이상일 경우 충전시설 설치 대상이었으나 앞으로는 백 세대 이상으로 변경됩니다. 또 주차 단위 구획 총수를 기준으로 신축 건물은 오 퍼센트 이상, 기축 건물은 이 퍼센트 이상의 경우 충전시설을 설치하도록 했습니다. 전북도 교육청은 온라인 콘텐츠를 교과서로 활용해 수업하는 선도학교 열 곳을 시범 운영합니다. 도교육청은 초등학교 네 곳과 중학교 여섯 곳을 온라인 콘텐츠를 활용하는 선도학교로 지정했습니다. 이들 학교는 전자책, 이북과 동영상 등을 활용해 만든 교과서로 교사와 학생이 상호작용하면서 맞춤형 수업을 진행합니다.
정읍 칠보물 테마 유원지 물놀이장이 지난 토요일에 개장했습니다. 정읍시에 따르면 지난 주말 이틀 동안 삼천오백여 명이 찾아 물놀이를 즐겼습니다. 칠보물 테마 유원지는 이천삼십 제곱미터의 유아와 어린이 풀장과 워터터널, 바닥분수 등 다양한 물놀이 시설을 갖췄습니다. 김제 지역 숙박과 목욕 세탁업의 공중위생 서비스를 평가한 결과가 김제시청 누리집에 공개됐습니다. 김제시 보건소는 목욕과 숙박, 세탁업 백이십오 곳을 대상으로 준수사항과 위생 상태 등을 평가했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모두 열여섯 개 업체가 구십 점 이상인 녹색 등급을 받았고 미흡한 업소의 경우 추후 현장 지도를 통해 위생 수준을 높이도록 안내할 예정이라고 덧붙였습니다.
구대 정읍시의회가 십구 일부터 십 일 동안 첫 회기인 제이백칠십육 회 임시회를 진행합니다. 이번 회기엔 정읍시로부터 올해 주요 업무 추진 상황에 대한 보고를 받습니다. 또 정읍시가 제출한 제일 회 추가 경정 예산안을 심의합니다. 구대 부안군의회가 십팔 일부터 십이 일 동안 첫 회기인 제삼백삼십일 회 임시회를 진행합니다. 이번 회기엔 법령에 부합하지 않은 자치법규 정비를 위한 일괄 개정 조례안 등 모두 열네 개 안건이 심의 의결될 예정입니다. 또 부안군으로부터 민선 팔 기 군정에 관한 보고를 듣고 올해 일 차 추가 경정 예산안을 처리할 계획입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